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강심 한 대만. 나 뭔 딜이야? 왜 이래 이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의
나 진짜 브라이언! 강심 뜯고 딴 거 다 필요 없어요. 강심만 뜯겠습니다. 착취랑 괜찮아요. 착취 내놓고 이거 맞아가면서 오케이. 강심 스택 언제 쌓이지? 기다릴까? 오케이, 기다려 기다려. 강심 언제 터지니? 30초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아직 멀었을 것 같아. 30초 안 지났나? 아직. 강심 터졌다. 터진다, 터진다. 아니, 터진다. 제발 나한테 죽어줘. 그렇지! 잘생겼다고요? <laughs> 대포 못 먹게 하려는. 일단은 집 갔다가 그 다음 템으로는 저거, 아, 지배자? GPGP 갈 거예요. GPGP. 육유충? 안 되죠. 제가 도와줄 거예요. 이거 top으로 오시면은 육유충 먹을 수 있어요. 사실 지금 타워 있는데 6층 필요 없거든요, 저. 강심이랑 착취를 너무 잘 쌓아가지고, 이 싸가지 없는 애 봐라. 먹을 수 있나요? 다음에 해보지 뭐. 이거 먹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, 강심밭. 딴 건 모르겠고 강심만 터트리자. 강심 거의 다 터트렸죠. 강심 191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졸라 맛있다 진짜. 아, 근데 어떻게 bottom에 이렇게 빨리 올라왔어? 뭔 일이래? 착취 39분 뜯었다고요? 나 대단한걸? 어이 레알크크 비복 같잖아. 잠시만요. 나서서 서프라이즈 할게요 이거. 여기다가 버섯을 깔고 그리고 이렇게 살짝 돌아가면 돼요. 어차피 퍼플부터 먹어가지고. 아, 이거 아닌데? 눈치채버렸네? 괜찮. 저 이거 천천히 잡을 거예요 선생님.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 어우씨, 룰루가 생각보다 데미지가 세. <laughs> 미드 한번 갈까요? 카이사가 엄청 맛있어 보이, 리신이 엄청 더 맛있어 보이는데요? 아니야, 카이사부터. 아, 이거 와드 뭐죠? 그냥 가겠습니다. 하위. 제발 강심만. 감사합니다.
오케이, 도망 완료. 감사링. 지금 이 아이템 트리 자체가 제가 어제 이거 했었다가 망했잖아요. 월즈 그거 해가지고. 그래서 그걸 다시 설명하는 건데 이거 한타 해야 돼요. 요거는 backdoor 하면 안 돼요, 처음에. 일단 적 있으면은 적한테 모습 보이면서 한 대만 맞아줄래? 제발. 이제 가. 됐어요. 티모 치고는 강철심장 되게 많이 쌓은 것 같아요. 피가 3700이요? 나 템 하나인데? 님들아, 이거 어떻게 함? 괜찮아요. 제가 막아볼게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 잡았나요? 잡았는데요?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거 내 생일 파티인가요, 오늘? 아, happy birthday예요, 너. 물론 유튜브 각을 위해서라면은 체력만 쫙쫙 올리면은 상관이 없겠지만 실용성을 조금 더 챙겨보자라는 의미에서요. 구인수 갈 거고, 루난 갈 거고, 마지막은 거드라를 갈 거예요. 예, 맞아요. 근데 느낌이 좋아 보여요, 벌써부터. 나쁘지 않아요, 이제 절대. 일단 CS 왜 이렇게 못 먹었지? 뭐 착취 먹었으니까. 내 강심. 제발 나한테 와줘. 제발. 제발. 한 대만. 됐어, 이제 가. Yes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저 강심. 아, 강심. 너무, 들어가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이거? 강심, 강심. 뭐야. 잡았어요. Good, good, good. 강심도 터뜨리고 킬도 먹고. <laughs> 좋은데? 나 와버렸지 뭐야? 안녕 얘들아. 제발 강심 한 번만. 오케이, 강심 나이스. 강심 나이스. 강심 한 번만. 강심 나이스. 아, 진짜 개맛있다 진짜. 아, 맞다, 개라는 말 안 쓰기로 했지. 정말 맛있어요. 터졌네. 괜찮아? 너 강심 안 터졌지 나한테. 오케이, 강심 나이스. <laughs> 아, 나 이제 갈래. 나 갈래. 강심! 강심! 나이스. 누가 오는데요? 강심? 너무 맛있어요. 강심 너무 맛있어요. 저 이렇게 돌아갈게요. 님들아. 잠시만, 강심 내놔. 강심 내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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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적 더블 킬.
아이고 아이고. 아, 너무 찢어졌네. 아프지요? 강심이 쌓이면 쌓일수록 이게, 와, 지배자의 피가 또 데미지가 싹싹 오르네요. 아, 아직도 집 안 갔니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찾아! Good. 와, 이거 너무 좋은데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헤헤?
적을
티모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? 왜 이렇게 안 죽어? 라고 카이사는 분명 생각했을 거예요. 나도 놀라운 걸 내 자신이. 안녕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좋아요 일단.
학살 중입니다. 더블 킬. 제압되었습니다.
이게 어떻게 된 거지?
트리플 킬.
나 트리플 킬이에요?
적을
나 뭐 했는데? 딸피가 다 독딜에 갔어요? 아, 그래요? <laughs> 맛있는걸? 약간 제 습관이 있어요. 이런 거 사면 안 써. 그래서 제가 조냐를 잘 안 쓰거든요. 아이씨. 팔까? 근데 얘 효율 너무 좋은 것 같은데? 네, 사실 이거는 한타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. <laughs> 저 backdoor 하려고 이 아이템 트리 가는 거라서. 네, bottom 팔볼까요? 아, 나서스 있네? 그니까 무시하고 때릴까요?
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아, 이거 나서스 너무 무시했나? 좀만 더 밀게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? 잠시만, 이러면 게임 끝나는데? 카이사 어디죠? 일단 모르겠고 타워 하나 빼볼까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강심 한 대만. 나 뭔 딜이야? 왜 이래 이거? 잠시만, 강심밭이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잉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님들아 백! 님들아 백! 안 돼! 님들아 안 돼! 안 돼! 님들아 빼줘! 제발 한 번만! 한 번만! 아, 나 체력 만지고 싶어요! 아, 안 되겠다. <laughs> 아, 안 되겠어요. 나 너무 셉니다, 이거. 이대로, 뭐, 어떻게, 뭐야, 얘는. 그거, 아까 나 깜짝 놀랬음이에요. 강철 심장을 가보니까 티모도 조금 무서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한번 커봤습니다. 네, 지금까지 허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